시편 39편 1절부터 8절까지입니다. 찾으셨으면 읽겠습니다. 내가 말하기를 나의 행위를 조심하여 내 혀로 범죄치 아니하리니 악인이 내 앞에 있을 때에 내가 내 입에 자갈을 먹이리라 하였도다. 내가 잠잠하여 선한 말도 말하지 아니하니 나의 근심이 더 심하도다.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뜨거워져 묵상할 때 화가 발하니 나의 혀로 말하기를 여호와여 나의 종말과 연한의 어떠함을 알게 하사 나로 나의 연약함을 알게 하소서. 주께서 나의 날을 손 넓이만큼 되게 하심에 나의 일생이 주의 앞에는 없는 것 같사오니 사람마다 그 든든히 선 때에도 진실로 허사뿐이이다. 셀라. 진실로 각 사람은 그림자같이 다니고 헛된 일에 분요하며 재물을 쌓으나 누가 취할지는 알지 못하나이다. 주여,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나를 모든 죄과에서 건지시며 우매한 자에게서 욕을 보지 않게 하소서. 아멘. 사실 이제 여기 1절이 다윗의 시 영장 여두둔으로 한 노래, 이제 요게 1절이고 이게 한 절씩 밀려나가는데요. 이거는 이제 다윗의 시 영장 여두둔으로 한 노래, 이게 아니라 멀리서 감독하는 것을 감독하도록 인도하시고, 그 다음에 경배하도록 인도하시고, 경배하도록 인도하시며 사랑으로 인도하시는 노래, 이렇게 풀어야 돼요. 왜냐하면 각 단어의 앞에 다윗, 그 다음에 영장, 여두둔, 요 앞에 라메드가 붙어 있어요. 그래서 그 양을 인도하는 지팡이, 예, 그렇기 때문에 인도하는, 인도하는, 인도하는 사랑의 노래, 사랑으로 인도하는 노래.
이거는 여기에 뭐냐면은 지팡이가 있다는 이야기는요, 잘못된 길로 가고 있는 중이에요? 바른 길로 가고 있는 중이에요?
잘못된
잘못된 길로 가고 있었는데 이제 나를 좀 제대로 좀 인도해 주십시오 라는 고백이란 말이에요. 그 제대로 인도한다는데 그게 뭐냐? 죄가. 내가 말하기를 나의 행위를 조심하여 내 혀로 범죄치 아니하리니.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죄는 혀로 하는 행동의 죄다. 이게 답이 나오는 거예요, 바로. 근데 이걸 말이라고 할 것이냐, 이런 문제가 또 있는데 이제 보겠습니다. 내가 말하기를 나의 행위인데, 행위라는 말이 행동, 습관, 대화, 태도. 그러면 요게 그 다음에 혀라는 말이 낙담하다, 비방하다, 원망하다. 그러면은 말로만 하는 행동이, 말로만 하는 거예요? 몸으로 움직이는 거예요?
몸으로
몸으로 움직이는 원망, 불평하는 습관적인 태도들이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것이 죄인데 누구 앞에 있을 때냐? 악인 앞에 있을 때 내가 내 입에 자갈을 먹이리라 하였도다. 이게 돼 있는데 좀 조금씩 이제 틀려요, 이게. 악인이다. 근데 도덕적으로 악인이요. 나한테 나쁜 짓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 내가 말을 하는데 말을 절제를 해야 되는데 내 앞에서 도덕적인 악인들이다, 이 얘기예요. 도덕적인 악인들이 나쁜 짓을 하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위배되는 행동을 하는 거예요.
위배되는
위배되는 행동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것은요, 지금 보세요. 악인이 있어. 그 앞에서 내가 하고 싶은 말을 하는 것이 잘못됐단 말이에요. 원망불평한다. 너 이거 잘못했지 않았냐? 왜 그랬느냐? 왜 그랬느냐? 이거란 말이에요. 잘못하고 있는 사람들 앞에 왜 그랬느냐? 왜 그랬느냐? 왜 그랬느냐? 이거 하는 거야. 그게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죄란 말이에요. 그걸 하지 않는. 그걸 하지 않기 위해서. 그 앞에, 내 앞에 있을 때 내가 내 입을 했는데, 입이라는 말이 먹다, 말하다, 마음. 자, 우리가 입구자를 갖다 한문의 입구자가 뭐라 그랬어요? 이제 귀에 좀 이렇게 떡지가 앉을 만큼 들으셨을 텐데. 인소이언식. 사람의 자리에서 내가 먹어야 할 건데, 사람인이 곧 뭐라 그랬죠? 사람인자가 영이란 말이에요. 사람인. 그 다음에 거기 뭐라고 붙었다 그랬어요?
동물 최영자 오행수기 하고 했는데 동물 최영자가 마음에서 움직이는 것 중 가장 으뜸인 영에 이르러요. 그러면 사람이라는 것이 곧 뭐예요? 영이단 말이에요. 그러면 인소이연식이라는 것은 영의 자리에서 먹는 것을 찾아야 되는 것이 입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이게 입하고 같은 말이에요? 다른 말이에요? 먹다, 말하다, 마음이다. 한문에 사람 입구자하고 똑같아요? 달라요? 입구자, 인소이연식, 마음에서 움직이는 모든 것 중에 가장 으뜸인 영으로 돌아가서 그 영이 먹어야 할 것을 찾는 자리. 똑같은 얘기예요. 마음이기 때문에. 근데 조금 다른 게 히브리어의 주체는요, 잘못한 것에 대한 책망이고, 한문의 중요 주체는 책망이 아니라 인도란 말이에요. 그런 차이가, 미세한 차이가 있지만 어쨌든 간에 입이라는 말은 똑같다는 얘기예요. 한문이나 히브리어나. 거기에다 자갈을 먹이리라 하였도다 했는데, 자갈이란 말, 재갈이라 그러죠. 재갈. 말에다가 이게 재갈 물리다. 이거 멍에, 아, 여기 뭐야. 뭐라 그러죠 그게? 아, 굴레를 씌우다. 예, 굴레를 씌웠다 이거예요 지금. 굴레를 씌우리니, 그러니까 굴레를 먹이리라 하였도다. 근데 먹이리다가 조심하다고 똑같은 건데, 울타리 지키다, 세심히 살피다. 그러니까는 안 한다는 얘기예요? 살핀다는 얘기예요? 살피는 거예요. 내가 하고 있는 말을 살피고, 내가 살피고, 내가 살피고, 내가 살피고. 굴레를 씌워놓고 살피리다 하였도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내가 잠잠히 하여 선한 말도 바라지 아니하리니. 근데 이게 입을 단단히 묶어놓고, 잠잠하다가 입을 단단히 묶다예요. 꽉. 단단히 묶어놓고, 단단히 묶어놓고, 선한 말도 아니하리라. 아름답게 만들어가는 말. 이게 토부인데 남에게 하는 말이에요. 남에게 하는 말. 좋은 말, 선한 말, 아름다운 말, 이런 것들도 말하지 바라지 아니하다. 고요히 침묵하면서 나의 근심이 더 심하도다.
가만히 생각을 해서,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안 하리라 그랬어. 근데 그것 때문에 마음에 근심이 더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뭔가 올라오는 게 느껴지지 않아요?
맞아요.
<laughs> 올라오는 거란 말이에요, 이게 지금. 이 근심이라는 말이 정신적 상처, 고통, 슬픔이란 뜻이에요. 근데 그 뒤에 이제 설명이 되는 거예요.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뜨거워져 묵상할 때 화가 발하니 나의 혀로 말하기를. 화가 발하니. 이거 뭘 참는 거야, 뭘 참는 거. 여기 묵상하다인데, 묵상하다라는 말이 중얼거리다, 불평하다예요. 묵상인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 그거예요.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 속에서 열불나 미치겠다 이 얘기하는 거예요. 화가 애쉬인데 애쉬가 뭐라 그랬죠? 뭐뭐 할 수 있나? 오직?
하나님.
예, 하나님만인데 오직까지만이에요. 원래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할 때는 오직 하나님만이지만 내가 남을 가리킬 때는 오직 뭐만이요? 내 말만 진짜 백이다 이거 하는 거니까. 그 여기서 나오는 불이라는 게 뭐냐면 화가 치밀었다 이 얘기야. 예, 왜 화가 불이란 얘기야. 그러니까는 어찌할 수 없단 말이야. 어찌할 수 없어. 어찌할 수 없다라는 생각이 불 일어나는 거야. 그냥 감정이 일어가지고 어떻게 못 해보는 거죠. 뜨거워지다, 흥분하다, 묵상하다, 중얼거리다, 불평하다, 화가 발하니. 그러면 여기에 뒤에 나오는 이야기가 하나님 앞에 어찌할 수 없는 것을 갖다가 어떻게 좀 바꿔달라는 고백이겠어요? 아니겠어요? 고백이 된단 말이에요. 어찌할 수 없으니까 하나님이 좀 나 좀 어떻게 처리 좀 해주십시오. 인간의 생각으로는 도저히 어찌할 수 없습니다. 내가 왜 떠들고 싶고 말하고 싶고 안 하면 어떻게 뭔가 그냥 열불나 미치겠다 이 얘기를 하는 건데, 하나님이여 나의 종말과 연한의 어떠함을 알게 하사 나의 연약함을 알게 하소서. 연약함을 알게 하소서는 이해가 되는데 나의 종말과 연한이라고 했는데 이게 뭐냐 이거죠. 연한이라는 말은 연한이라는 한 단어가 아니라 연이에요. 연. 기간. 요구되는 시간이에요. 요구되는 시간. 그곳에 필요한 시간. 그 다음에 한, 기준이다 이 말이에요. 측량하다. 한정하다, 한정 있잖아요. 그러니까는 이게 뭐냐면 뭘 알게 하냐 이거 하는 거는 뭐냐면 하나님이 정한 기준의 끝에 도달하는 때를 알게 하사. 이거. 내 속에서 그게 언제 없어질지 모른다는 이야기야. 하나님은 지금 나에게 잠잠하라고 떠들지 말라고 하시어서 내가 그걸 갖다 안 하려고 하는데 이걸 내가 언제 없어질지 모르니까 좀 제발 좀 알게 하여 주옵소서. 열불나 미치겠나이다. 이러는 거란 말이에요.
그거를 알아야, 그거를 알고 또 나의 연약함을 알게 하소서. 내가 어찌할 수 없습니다. 나는 못합니다. 이것도 다 모르겠습니다. 왜? 언제 어떻게 없어질지 모르니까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른다, 이 얘기하는 거거든요. 연약함이란 무기력하다, 게으르다, 부족하다. 어떻게 무기력한지, 어떻게 게으른지, 어떻게 부족한지 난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이 좀 알게 해주십시오. 그래놓고 이제 하는 말이, 주께서 나를 손넓이만큼 되게 하시매. 손넓이라는 말이 있어요. 여기 손이라는 말이 어르고 받들어주는 손이에요. 얘 한 뼘이라는 얘기가 아니라 요 손바닥 있잖아요. 어르고 어르고 때리고 감싸주고. 여기가 어디 나오냐면 10절에 보면 나오는 거예요. 주의 징책으로 나에게 옮기소서. 나의 손이 치심으로, 그러니까 주의 손이 치심으로 내가 쇠망하였나이다. 하나님이 나를 때리고 있는 손이 언제 끝날지 모릅니다. 알게 하여 주옵소서. 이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나의 일생이 주의 앞에 없는 것 같사오니 사람마다 든든히 설 때에도 진실로 허사뿐이다. 왜? 나의 일생이라 그러는데 일생이라는 말이 덧없는 일생, 흘러가는 일생. 그럼 뭐예요? 이 일생이 허망한 것뿐입니다. 허사뿐입니다. 그랬으면은 이 일생은 남한테 가서 떠드는 일생이에요. 잠잠하게 하면서 기쁘게 가만히 있는 일생이에요. 떠들어대는 범죄하는 일생이란 말이에요. 범죄하는 그때는 모두가 다 허망한 것뿐입니다. 허사 헛된 일일 뿐입니다. 근데 여기에 뭐냐, 든든히 설 때다. 이게 든든하다가 우뚝 세우다? 누구 앞에 우뚝 세우는 거예요? 허망하게 세운 건 뭐예요? 누구 앞에? 사람들 앞에서 뭘로? 입으로 떠들므로, 주둥아리로 떠들므로 인해 가지고 나를 높이 세우려고 했던 것은 다 그건 헛된 일일 뿐입니다. 이 얘기하는 거예요. 잘난 척 할 거 없단 말이죠. 응? 있는 척 할 거 없단 말이야. 그건 다 뭐예요? 범죄다. 이 얘기하는 겁니다. 진실로 각 사람은 그림자같이 다니고 헛된 일에 분요하며 쌓으나 누가 취할지는 알지 못합니다. 재물을 쌓으나 재물이란 단어는 없어요. 거기 사실. 그냥 없는 거예요. 헛된 일에 분요하여 쌓은 것을, 헛된 일에 분요하여 쌓은 것이 뭐예요? 남 앞에서 나를 세우려고 애를 쓰고 남을 갖다 있는 척하고 아는 척하고 했던 모든 것들을 쌓아놨다 이 얘기예요. 그 쌓아놓은 것이 누가 취할지 몰라, 누가 뺏어갈지 모르는 거야. 나는 잘났다고 떠벌렸는데 남들이 아이, 니까지 뭐 잘났다, 네가 있는 게 있는 거야, 네가 아는 게 아는 거야 하면서 더 멋진 소리를 막 해댄단 말이야. 그러면 어떻게 돼? 김유하가 하는 소리로 행국이가 하는 소리죠. 음맥이 죽어. 나는 열심히 안다고 아는 소리 해야 되고, 난 우리 집에 있다고 금송아지를 내보이고 막 이랬단 말이에요, 말로. 그런데 금송아지뿐 아니라 다이아몬드를 갖고 있는 사람이 있어, 말로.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금송아지가 다이아몬드만 해요? 그런 이야기야. 그러면서 주여 내가 무엇을, 아까 여기 내가 든든히 설 때에도 진실로 허사뿐이다. 요 말씀이 어딨냐면 11절로 가면 나오는 거예요. 주께서 죄악을 견책하사 사람을 징계하실 때 그 영화를 좀먹음같이 소멸하게 하시니 참으로 사람은 허사뿐이다. 그죠? 허사뿐이다 나오죠. 사람 앞에 든든히 선 것들이 하나님께서 죄악을, 그 죄를 견책을 하실 때 영화를 좀먹음같이 영화, 여지껏 뭐 누렸어요? 남 앞에 우뚝 세워가지고 남들에게 칭찬받고 막 그랬었단 말이에요. 그랬는데 그것이 쇠하는 것 같이 없어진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누가? 하나님. 누굴 통해서? 사람을 통해서. 그런 거죠. 그러면서 주여 내가 무엇을 바라리까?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나의 모든 죄과를 건지심에 우매한 자에게 욕을 보지 않게 하소서. 나의 것을 빼앗는 자는 누구예요? 그러면
아, 우매한.
우매한 자란 말이에요. 우매한 자. 우매한 자는 곧 정신적으로 악인인 자, 도덕적으로 악인인 자, 하나님의 말씀을 몰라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아는 척하는 자들. 지금도 저에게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성경 구절을 해가지고 말씀이라고 나에게 많은 것을 던져주는 집사님, 장로님들이 수북하게 있어요. 제가 옛날 원주에서 그 목회하던 목사님도 글을 쫙 써서 올리는데 보면은 장난 같은 소리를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마음 중심으로 보고서 그것을 알 때, 우리 마음에서 무엇이 일어나는 것을 발견할 수 있을 때, 지금까지 말하던 행동 위주의 어떤 의지 위주의 그러니까 내 의지로 선하게 하려는 그러한 말씀 위주의 것들은 전부 다 애들 장난 같은 소리로 들리게 된단 말이에요. 오늘 말씀이 뭐예요? 나를 바꿔주시는 분은 누구요? 하나님이란 말이에요. 내가 아무리 잘났다고 떠벌리고 해도 소용없는 소리야. 누굴 통해서 망신을 당하게? 사람들을 통해서. 지금 기독교의 위상이 어디까지 와 있어요? 땅바닥까지 내려가 있어요. 뭐 어디까지 왔어요? 물으니까는 뭐 하늘 꼭대기까지라고 <laughs> 말할 수 있겠지만 하늘 꼭대기는 무슨 좀 뭐 하면 무슨 개뿔 같은 소리. 땅바닥까지 내려가 있어요. 기독교는요. 왜 그래요? 아니 교도소 열댓 번 갔다 온 놈도 자기 자식한테는 효도해라, 잘해라, 착하게 살아라 그래요. 그래요 안 그래요? 근데 기독교 가는 건 뭐예요? 똑바로 살아라, 의지를 갖고 살아라, 회개해라. 그러면서 종아리 폐기하는 거예요. 먼저 아시죠? 먼저 번에 종아리 폐기한 거 아시죠? 기독교계 유명한 목사님들이 전부 모여가지고 회개한다면서 종아리 맞기 했어요. 그게 뭐 때문에 그래요? 행동에 대한 죄를 갖다가 내가 의지를 잘못 가졌으니까 의지를 똑바로 갖자 이 얘기라는 거예요. 오늘도 아버지한테 말씀을 드렸는데 의지를 똑바로 해가지고 내가 착하게 살자 그러는 거는 마귀적이라는 거예요. 왜 그래요? 사람을 그 행동을 고치는 것은 누구에게 있어요?
하나님.
행동을 고치는 건 사람에게 있어요. 근데 그 행동을 내는 마음은 누가 고쳐요? 하나님이 고친단 말이에요. 그거는. 마음은 하나님이 고쳐주시니까 지금 여기 뭐라 그래요? 행동 속에 있는 그 모든 것들도 내 마음까지도 하나님이 고쳐주시니까 내가 이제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고쳐주옵소서 이러고 나가잖아요. 마음은 못 고쳐요. 왜? 열불 나가서 못 버틴단 말이에요. 근데 의지는 가지고 있어요? 안 있어요?
가지고 있죠.
뭐라 그랬기 때문에 여기에서 내가 입을 다물고 이렇게 묶어놓고 잠잠하고 있으려 하는데 이게 올라와서 못 버티겠다 이러거든. 그러면 이거 올라오는 건 어디예요? 마음이죠.
네.
이건 누가 고쳐준다고?
하나님.
이거는 누가 한다고? 내가 했단 말이에요. 이거는 할 수 있어. 근데 뭘 못해요? 이거는 못한단 말이에요. 이거는. 마귀는 뭘 요구를 해요? 너도 하나님처럼 할 수 있다. 뭘? 선악과. 선악을 아는 지식나무의 열매를 가지고 하나님이 원하는 착한 행실이란 이렇게 하는 거야. 열매가 행실 아니에요. 그죠? 하나님이 원하는 행실은 이렇게 하는 거야. 행동을 똑바로 해. 근데 그거 누가 요구한 거예요?
마귀.
마귀가 요구했단 말이에요. 하나님은 마음을 원하는데 마귀는 뭘 요구해요? 행동을 요구한단 말이에요.
행동 똑바로 할 수 있다 그러는 거는 누가 하는 거라고요? 마귀가. 내가 그렇게 할게. 그거는 마귀 따라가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게. 그러면 누구 따라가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 따라가는 거지. 내가 그래, 내가 잘못했어. 내가 내 마음이 잘못했어. 하나님께 기도할게. 이거는 하나님 따라가는 거고. 그래, 내가 착하게 살아볼게. 행동해볼게. 내가 의지를 갖고 열심히 해볼게. 이건 마귀 따라가는 거란 말이에요. 여기서 죄과는 뭐였어요? 떠들고 싶어 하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입으로만이에요? 행동으로 해요? 행동으로. 행동 자체가 뭐라고, 에이 저걸, 이건 뭐예요? 그 사람 비난하는 거란 말이에요. 에휴, 하나님 말씀 모르니까 그렇지. 이거 하고요. 어휴, 저런 몰라도 저렇게 몰라 바보. 의미가 같아요? 달라요? 다르죠? 몰라서 그러는 거야. 그거는 그 사람을 이해한다는 이야기고요. 저런 바보 같으니 저런 저런, 이건 뭐예요? 그건 비난이란 말이에요. 우리를 비난하는 사람이 있어요. 욕하는 사람이 있어. 근데 여기 뭐라 그래요? 주께서 죄악을 견책하사 사람을 징계하실 때 누구를 통해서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직접 하시는 거예요? 사람이에요? 사람이란 말. 그러면 하나님의 손은 누구에게 있는 거예요? 사람이란 말이에요. 사람이 여러분을 비난하고 욕할 때 하나님이 비난하고 욕한다고 들으시고 거기에서 돌이킬 줄 알 때, 돌이키는데 어떻게 돌이키는 거예요? 자기 마음을 살펴보고서 하나님께 내놓을 줄 아는 거예요. 그것이 여기 먹이리라 조심하여 이래. 울타리를 치고 살펴보아 이거거든요. 울타리를 치고 살펴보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입에 하는 말이 말이 아니고 행동이 말이다 생각하고 말도 내가 하는 행동 중에 하나로 놓고 볼 줄 알면, 그 다음에 남에게 떠드는 거예요. 하나님께 기도하는 삶이래야 돼.
기도하는 사람.
행동을 놓고 기도해야 돼요. 마음을 놓고 기도해야 돼요.
마음.
마음을 놓고 기도하는 삶을 살 때 하나님이 그 죄과에서 건지시며 구원하시며 우리를 그곳으로 옮기시며 우리에게 좀먹던 영화를 다시 살려 영화로운 삶을 살게 하신다는 약속을 믿으셔야 합니다.
아멘.
그렇게 될 때 여러분들이 하나님과 같은 아름다운 사람, 남들이 말하는 하늘 같은 사람이 되어서, 하늘 같은 사람, 하늘 같은 사람이 되어서 여러분이 사람에게도 영화를 누리고 또 육신에게는 누가 복을 줘요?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의 생활이 나아지고 가정이 나아지고 여러분의 자녀가 잘되고 하는 복이 거기에서 나온다는 거.
믿으시고 따라가시면서 생활 속에서 늘 마음을 놓고 하나님께 기도하시는 아름다운 삶이 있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